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론입니다. 오늘은 129회차 도전균열하는 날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그냥 전설 세트를 착용한 광분 야만용사입니다. 예! 샤로니는 대균열을 이렇게 운영할 거예요. 입장과 동시에 2번 스킬 전장의 함성과 3번 스킬 전투 경로를 눌러줍니다. 쿨이 끝날 때마다 눌러주도록 할게요. 죽을 것 같을 땐 1번 스킬 고통감내를 눌러주며 정예를 만나면 4번 스킬 광전사의 진노를 사용할 거예요. 주 공격 스킬은 마우스 왼쪽 클릭! 광분입니다. 적을 만나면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공격할 겁니다. 자, 그럼 진행해보면서 더 이야기 나눠볼게요. Let's go go! 자, 저는 들어오자마자 전장의 함성 그 전투 경로 눌러줬습니다. 돼지 친구들 보이네요. 자, 노랑이 만나?
치유가 필요해.
<laughs> 만났습니다. 망나니 찌꺼기 친구예요. 노랑이 연속으로 고대의 샤칼. 오늘의 난이도는요, 여러분, 55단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도전 균열을 해보면서 느끼는 바는, 지난주 도전균열 되게 어려웠잖아요. 그런데 45단이었나? 굉장히 저단이었어요. 그런 것처럼 이 난이도는 굉장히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55단이어도 굉장히 쉬울 수도 있고 한편으론 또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귤 던지는 친구들이네요. 그런데 아까 그 정예 두 마리를 연속으로 잡은 이후에 정예는 따로 안 보입니다. 원래 이 잔챙이 잡다가 시간 다 가는 건데 괜히 겁이 나네요.
치유생은
죽는 거 아니, <laughs> 죽으면 안 돼. 자, 저는 광분으로 지금 계속, 파랑이 만났습니다. 광어?
그건 못해.
와, 뭐야 저거, 저 귤을 조심해야 돼, 귤. 자, 파랑이. 자, 개의치 않고 부활했습니다. 저는 들어오자마자, <laughs> 야!
아, 미치겠다. 와, 지금 얘네가 자꾸 벽을 쳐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자, 갑니다. 보호막이네요. 자, 저는 노랑이를 잡고 있습니다. 잡잡. 왠지 터지는 거.
너무 쉬운 상대로구나.
몸빵이 되는 듯 하면서도 약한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쿨 돌아올 때마다 열심히 눌러주도록 할 겁니다. 대균열 2층이에요. 자, 정예가 버글버글한 느낌은 전혀 아닙니다.
너무 쉬운 상대로구나.
근데 확실히 분쇄 황야 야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였고, 오늘 야만용사 이 친구도 굉장히 이 플레이가 플레이 조작이 단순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계속 광분으로 싸우고 있어요. 전 여러분 왼쪽 보기.
날 막을 수 없어.
이러다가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저기 노랑이가 있는 모습. 노랑이 발견했습니다. 게임은 중반을 넘어가는 시점인데 짭짭. 뭔가 시간이 부족할까 겁이 납니다.
너무 쉬운 상대로구나.
파랑이, 제가 싫어하는 친구예요. 파랑이 역병의 전령 친구입니다. 자, 쭉쭉 나아가 볼게요. 대균열 3층입니다. 나오자마자 노랑이 만났어요. <laughs>
약해 빠져.
아, 이게 몸이 센 듯 약합니다. 저는 대균열 1층에서 이미 한번 <laughs> 죽었고요. 아, 부끄럽습니다. 자, 시간이 부족할까봐 지금 조금 겁이 나네요. 게이지는 제가 조금 더 앞서고 있어요.
날 막을 순 없어.
능력입니다.
저는 왼쪽 클릭 광분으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파랑이 만났습니다. 이 몸이 약한 것 같아요. 근데 또 돼지 터질 때는 왕 떴습니다. 오늘의 왕은 바위 구름! 저 왕 딱밤을 주심. 예! 샤로니는 129회차 도전균열 5분 18초 만에 완료했습니다. 예! 오, 이 야만용사 언니 스웨그가 장난 아니네요. 자, 오늘 도전균열도 플레이하기에 이런 조작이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몸이 약한 듯 강한 듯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우선 한번 죽었고요. 굉장히 부끄럽네요. 자, 여러분 모두 모두 보상 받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